자, 문도 bottom 텔 탄다. 문도 이즈리얼 죽여버린다. 문도 이즈리얼 죽여버린다. 문도 궁 쓰고 따라간다. 문도 이제부터 궁 쓴다. 문도 우디를 죽여버린다. <laughs> 진짜 그 챔피언만의 특이한 플레이? 뭔 줄 알죠? 어제 했던 워익이나 그 뭐 세체포 뽀삐 같은 그런 느낌? 일라오이나. 자, CEO 문도 할 때 이거 국룰이죠. 카트라이더 하는 기분. 오, 이거 스킨 멋있는데? 어깨에 금 박혀있는데요? 이거 CEO 문도? 근데 잭스랑 문도 상성은 저거 헬리콥터 안 맞아서 문도가 기분 좋아 보이는데? 맞딜은 일단 무조건 지겠죠 이거? 문도가 캐릭터가 재밌어 이게. 상대 꼽주는 재미라고 해야 되나? 이거 그래프. <laughs> 오늘 씨발 비트코인 3800만원 됐더라. 족같습니다 갑자기. 문도 꼽주기 유행이야. <laughs> 오늘 떨어짐. 이렇게 놀면서 Q 한 대씩만 때리면 되는 챔피언이라 이게 라인전이 너무 편해. 너 피상태. 이거 처음에야 또 유쾌하다고 생각하는데 가면 갈수록 이거 정신 나가거든요? 상대방 입장에서. CS 한 마리 먹을 때마다 그래프 한 번씩 올라갔다? 자, slow Q. 자, 이걸 먹으러 온다고요? 야, 이거 먹으러 오는 거 괘씸한데? 자, 문도는 여유를 가지고 게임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챔피언. 에? 요렇게 할수록 문도는 아주 여유로워요. 자, CS랑 같이 가지고. 자, 우디르 와봤자 안 무섭죠 이거? 잭스 피상태 정신 나가죠 이거? 라인전 날먹이야 이거 챔피언이. 자, 잭스 친구 기다려줍시다. <laughs> 여유롭게 하면 돼, 여유롭게. 급해질 필요 없어요 문도는 게임할 때. 자, 라인이 크게 쌓여올 때는 싸울 필요 없죠. 그냥 주식이나 봅시다. 야, 이거 컨트롤 E도 이렇게 되네? 겁나 시끄러운데 이거? 라인전 하면서 이거 정신 나가겠다 이거. <laughs> 벨소리로 정신 나가게 하기. <laughs> 아니 이거 진짜 <laughs> 존나 빡치네 이거. 문도 템 사왔다. 문도 슬로우. 자, 근거리 죽여주고 문도 파이어 날릴 준비해주고 Q.
인생 그래프 한번 보고 Q 한번 던져주고 그래프 한번 보고 Q. 아, 문도 궁 썼다. 이속 빨라진다. 문도 못 잡는다. 너네 둘이서. 문도 파일 먹어라. <laughs> 야, 문도 형 근육 야무진데? 자, 라인 클리어 제껴주고. 또 이게 썸타나 하면 라인 클리어 한 번에 되거든요? 문도 라인 잘 타. 역시 돈 버는데 라인 잘 타는 거만한 거 없지. 여러분, 인생은 라인입니다. 뭐든지 라인 잘 타야 성공할 수 있어요. 아니, 얘네 왜 여기 싸워? 문도 내려간다. 문도 내려간다. 문도 poking. 문도 간다. 까비. 자, <laughs> 아, 근데 문도 형 등이 진짜 야무진데? 어? 카르마가 왜 여기 있는데? 문도 파일.
집중하세요.
자, 문도 슬로우 Q. 나 피어 한번 낸다. 못 잡는데요 이거? 어떻게 잡냐? 도망쳐 얘들아. 잭스 온다. 역시 남자는 등가. 헬스할 때 등 운동 많이 하십시오 님들. 등 넓으니까 사람이 달라 보이네. 문도 봐봐. 어? 야, 문도 갑바에 이 등이면 진짜 이게 헬스를 몇 년 해야 되는 거냐 이거. 이 키보드 3개 들어가겠는데요 이게 상체? 요런 상체 한번 가지고 싶다. 아, 근데 이거 CEO분도 좀 아쉬운 게 이거 머리로 깨야 되는데 이거 왜 돈다발로 깨냐? 인정? 머리로 깼으면, 아, 근데 CEO니까 머리로 깨는 건 좀 품이 떨어지나? 워모그는 안 갑니다.
처치했습니다.
워모그 솔직히 저는 문도랑 좀 안 어울린다고 생각해요. 이거 아이템이. 얘는 방마저 올려야 돼. 방마저. 나쁘지 않을 수도 있는데 이게 워모그 가면 너무 물몸이 되더라고. 그래서 난 별로 안 좋아해 워모그를. 차라리 가더라도 초가스 같은 걸로 가는 게 낫지. 얘는 한 번에 싸우니까 워모그 효율을 좀 못 받아 챔피언이. 어? 잠깐만, 잭스 몰락 나왔는데. 몰락 나오면 이거 또 말이 달라지거든요? 몰락 잭스한테는 까보면 안 되는데. 자, 적당히 깝치면서 합시다 이거. 문도 주식 올라간다. 문도 주식 올라간다. 자, 원거리 먹으려고 할 때 안 먹으면 W 쓰고 빼요. E 써주고 Q 궁 써주고 문도 들어간다. 문도 들어간다. <laughs> 문도 강하다. 잭스 꼼짝도 못한다. 몰락 잭스인데 이기네 이게? 자, 다음 템 일단 덤불조끼 하나 올려주고 망령의 두건. 문도 워모그 가면 살살 녹아. 그래서 이게 방마저가 필요해. 내가 말했잖아요.
문도는 그냥 워모그가 이게 체력 뻥튀기일 뿐이지 탱이 되는 게 아니더라고. 해보니까 이즈리얼 Q 한 3방 맞으면 피가 다 달걸요 거의? 심파자 이즈한테? 자, 문도 bottom 텔 탄다. 문도 이즈리얼 죽여버린다. 문도 이즈리얼 죽여버린다. 문도 궁 쓰고 따라간다. 문도 이제부터 궁 쓴다. 문도 우디를 죽여버린다. <laughs> 아무리 때려도 안 죽죠. 지금 심파 마나문의 이즈리얼인데 하루 종일 때려봐. 누가 죽는지 보게. 자, 카르마 여기 있다. 문도 카르마. 오, 무빙보수. 문도 사일러스 뭐냐 얘. 나 치감 있다 문도. 너가 이길 것 같냐 어우 씨발 이길 것 같다 문도. 문도 궁 쓰고 도망간다. 문도 따라하면 너 죽는다. <laughs> 문도 일로 와라. 우디르 씨발 존나 빠르다 문도. <laughs> 아니 왜 문도를 잡으러 와 이거. 야, 근데 점화 걸린 상황에서 궁 쓴 건데 이렇게 많이 차? 이게 치감 있는 상태에서도 이게 궁 이 정도 차는 거면 야무진데? 자, 형상 뽑아주고 다음 템으로 란두인 가줍시다. 야, 이 정도만 해도 체력이 2800이에요. 2800. 야, 사일러스 뭐냐 쟤? 바본가? 트롤이구나. 야, 이즈리얼 존나 불쌍하네. 713인데 게임 끝나게 생겼네. <laughs> 자, 라인 밀어주고. 문도 막말로 2대1도 가능 이거. 근데 문도는 2대1 할 때 맞딜 뜨면 안됩니다. 무조건 빼면서 넣었다 뺐다 잘해야 돼요. 스킬 쿨 타임 돌리면서 해야 됩니다. Q 데미지가 몇이야 이거 이러면. 현재 체력의 30%의 마법 피해면 와우, 콤보 한 번에 반피 나가네? 문도 사일러스한테 꼽준다. 문도 사일러스한테 꼽준다. <laughs> 문도 따라간다. 문도 따라간다. 문도 따라간다. 문도 따라간다. 문도 Q. 사일러스 인생 그래프 보여주기. 문도 사일러스 화났다. 어떡하냐. 문도 사일러스한테 인생 그래프 보여주기. 와, 얘 풀피 됐네.
좀비냐? 아? 살려주세요. 죽기 싫어요. 살려주세요. 문도 궁 쓰고 도망간다. 아! 문도 죽을 것 같다. 아니 씨발 죽네? 문도 살려줘라. 아 씨발. bottom에 4명 왔다. 문도 씨발. 아 근데 이게 문도가 씨발 잘 버티긴 하는데 잡을 딜이 안 나와 후반 가면. 문도 한가운데 텔타기. 어? 와 뭐야. 키아나 존나 센데? 안 따라가 씨발. 얘들아? 너네 뭐하니? 어 뭐야. 야 중국 키아나 장인. 야 쟤가 키아나 존나 잘하는 것 같아 진짜. 야 코그모 내가 지켜준다. Q? E? 평? Q? <laughs> 코그모 내가 지켜준다. 오 체력 3000. One coin one coin? One coin 좀 one coin? 문도 앞에서 맞아준다. 문도 궁 쓰고 앞에서 맞아준다. 이즈리얼. <laughs> 수고. 내 새로운 챔피언 찾았다. Most. 문도 한다. 야.